오늘부터는 1645년에 작성된 웨스트민스터 정치모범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정성호 목사님이 번역하고 개혁주의 성경연구소에서 출판한 웨스트민스터 총회서 문서들을 활용했습니다. 성경 본문은 생략했습니다. 에든버러 총회 제16회기 1645년 2월 10일 교회 정치와 목회자 임직에 관계된 제안들을 승인하는 스코틀랜드 교회 총회 법령. 총회는 하나님 말씀과 치리서들과 총회 법령들과 국민 언약에 따라 스코틀랜드 왕국에서 교회 정치 형태가 확립되고 보존될 뿐만 아니라 최근에 체결된 엄숙한 동맹과 언약에 의해 이제는 더욱 친밀하고 확고부동하게 하나가 된 새 왕국의 교회 정치가 일치되기를 가장 바라고 갈망한다. 그리고 옛날에 일어났듯이 장차 전염력이라는 비열한 행위를 통해 이 교회에 속한 다양한 해독이 잉글랜드 교회의 부패한 정치 형태에서 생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마치 새 왕국에 모두 있는 그리스도의 교회들을 교회 정치에서 일치를 이루게 하는 둘도 없는 기회가 옛날보다 오늘날 더 적절하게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이는 그러한 일치가 하나님의 은총으로 오늘날 겪고 있는 곤경, 곧 피비린내 나는 전쟁이 일어난 최초의 원인을 제거함으로써 확실하고 정당한 이유가 있는 화해를 준비할 수 있는 유효한 수단이요 튼튼한 기초가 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지금에 이르러 총회는 웨스트민스터에서 개회한 성직자 총회의 오랜 학문적 논의와 거기에 있는 본교회 총대들과 일치에 대하여 벌인 교섭의 결과로서 우리에게 가져온 여기에 첨부된 교회의 직언과 총회와 정치에 관계되고 목회자 임직에 관계된 제안들을 세 번 읽어주고 성실하게 조사했다. 그 후 총회는 신중한 협의 끝에 그리고 동일한 제안들에 어떤 다른 의견이라도 있는 모든 사람이 마음 놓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회의를 한 끝에 교회 정치와 임직식에 관련해서 앞에서 언급된 제안들에 동의하고 승인한다. 그리고 이 결과로서 잉글랜드 의회 양원이 어떤 내용도 실질적으로 변경하지 않고 동일한 제안들을 법령으로 비준할 것이며 바로 에든버러에서 만나기로 되어 있던 본총회의 총대들에게 앞에서 언급된 하나하나의 안건들에 대해 두 왕국에 있는 교회들 사이에 본일치에 동의하고 게다가 본총회의 이름으로 결정할 권한을 준다. 그리고 런던에 있는 본교회 총대들은 적시에 그 비준을 통고하여 알려야 한다. 본 법령은 박사나 교사도 목사와 마찬가지로 성례를 집행할 권한이 있다고 제한한 그 조항과 목회자를 청빙할 때에 장로회들과 회중에게 있는 다른 권리와 참여에 대한 추가적인 심의와 조사를 반대편의 선입관으로 결코 막지 않으리라는 것을, 그렇지만 하느님께서 더 나은 빛을 주시기를 기뻐하실 때에는 이 문제들을 자유롭게 논의하고 검토할 수 있다는 것을 언제까지나 전제로 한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열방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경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열방의 주재심이로다.